스타크래프트 하고 싶지 않으시나요?
포커 디펜스 하실 분.
블라야, 너 밀리 할 줄 아냐?
여기 있는 허접들보단.
아 진짜?
<laughs>
우리 빠무 하자, 빠무.
빠무 재밌지.
어때?
빠무 그런 거 가도 무슨 유닛이 막 뭐에 좋고 막 그런 걸 몰라.
그거 몰라도 그냥 하나만 존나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빠무는?
빠무는 그냥 유닛 존나 많이 뽑는 게 이기는 거 아니야?
고.
빠무 1대1대1대1대1 해가지고 개인전 해가지고 정치질 할래?
셋이 조디악, 셋이 조디악.
7시 간불러, 7시 간불러.
<laughs> 어떻게 알았노?
아, 나 제일 못하는 종족 걸렸어.
못하는 종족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신기한데?
이거 우리 엘리는 시키지 말죠.
엘리는 안됩니다.
구경하게. 야, 누가 저 센터에다가 뭐 짓는다!
뭐?
누구야 저거?
포토러시가 있다고?
아니, 미쳤나봐, 얘 뭐야?
야, 누가 우리 입구에다가 포토러시 한다!
너가 몇인데?
미친 새끼다!
야, 감블러가 생태계 파괴한다.
지누님 미안하게 됐습니다. 이게 야구 강시의 세계입니다.
이거 저거 뿡이 같은데?
이게 무슨 미친 짓이야, 성윤아? 성윤아 해명해봐. 이게 무슨 미친 짓이야?
원래 게임이라는 게 형.
아, 괴롭히지 마, 야!
<laughs>
아, 미쳤다.
유닛 돌리고 밥 먹고 유닛 돌리고 밥 먹어야 돼. 존나 바빠.
아니, 집 앞에다가 뭘 지어놓은 거야?
아니, 뿡아, 우리 집 앞에 저 막 계속 누구 짓는데?
이거 간불러서 도라인데?
노란색이 감블러 포토캐논 개열심히 짓네?
아, 이게 좋아해서 그러는 거지 뭐. 나만의 작은 슬픔.
어?
저 길 좀 둘어주실래요? 저 나가고 싶어요, 저도. 저기요, 우리 저 탱크님들, 저기요, 님들아, 저 좀 나가고 싶어요. 즐기고 싶다랄까?
<laughs>
<laughs> 저기요.
집 밖에 못 나가게 해, 절대로.
이거 김풍이 먼저 시작했습니다.
아이, 제가 먼저 시작하려고 한 건 맞는데 그 감블러님이 좀 더 심하세요 지금.
저 집에만 있어요. 뭔 소리예요?
감블러님 대게만 계시다잖아요.
아, 지금 뿡이님 집에만 있다고요.
아. 뒤져, 이 개.
드랍. 아이, 선생님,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도 드랍해요.
에? 아, 죄송해요.
한 빼세요.
갑니다.
에이, 선생님, 제가 솔직히 선생님 그 집 앞에 있던 거 뚫어드렸잖아요.
아, 예, 예. 가요, 가요, 가요.
에이, 본진 드랍은 에이, 선 많이 넘었다.
<laughs> 아, 그거 이제 안 갑니다.
형윤아, 너의 힘을 한번 테스트해봐도 돼?
아니, 나는 테스트가 세상에 제일 싫어.
간불러 몇 시랬지?
7시.
저 길 가는데 비키십시오.
어. 진우야, 여기 우리 집인데, 길이 아니라.
예? 아 그래? <laughs> 아 미안. 아 여기 아니야? 그래 갈게.
여기.
미안. 오려고 했던 건 아닌데 여기.
나 병력 그렇게 많이 안 썼어. 다음에는 헷갈리지 마, 진우야.
아니 난 근데 간불러가 7시라고 해서 미안하다 야.
아, 감블러가 리버 데리고 와서 우리 집 일꾼 다 죽였어.
그 붕이 집이 어디예요?
여기 문이 열려있네. 네, 들어갑니다. 여기 누구 집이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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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블러가 그러면 아 5시, 아 아까 7시라고 했던 게 내 반대로 갔구나 시계를. 미안하다 실풀.
맘만 보고 갑니다.
감블러가 몇인데?
저 그냥 나가겠습니다.
<laughs> 왜요? 아, 뺄게요, 뺄게요.
할 테니까 알아서들 하세요.
<laughs>
아, 저 나갈게요. 저 딴 데 갈게요. 아, 죄송해요.
아, 저 주황색은 누구야? 저 주황색 프로토스는 누구야?
응? 저 뿡이.
뿡이 아니야?
아, 그 동네 북이길래 한번 가봤어요. 아.
저희 집 전력이 다 끊겼어요.
너 왜 그러고 살아? 실프 동맹 좀
오케이.
했다 나 동맹.
했어.
간다, 일선 리버. 가라, 너네가 해결해야 돼.
EMP 또 간다!
으악, 우리 애벌레들 죽어요.
인구수 다 녹았을 듯.
어차피 여기 포토 캐논이 절반 이상이라 <laughs> 인구수에 타격이 없어.
아 그래?
<laughs>
오, 뭐야. 조디.
나를 건드려? 니가?
우리 실프 건드린 거 누구야?
아, 너는 또
갑자기 물이 실패됐는데 저기?
조디.
뭐야?
조디, 내 병력이 여기 <laughs> 숨어있는 걸 몰랐구나.
아니, 김진호 뭐야? 뭐 무슨 뭐 10분에 니 뭔데?
원래 정치게임. 원래 개인전 빠무는 정치게임이에요. 실프 나만 믿어. 럴커 뚫어줄게. 스커지 오지마!
진짜 이 사이언스 바슬 새끼. 나이스.
안돼! 아, 아이 강준 누나. 아이 왜 이럴까?
어?
아이 왜 이럴까? 아 저기요 님아.
아니,
아니 핵을 써보는 건 좋아요. 근데 여기 말고. 아 씨, 알려줘! 아니 핵 써먹으면 내가 알려줘!
아, 네. 아니, 너가 나 쳐들어왔길래.
역시 빠무는 정치 게임이지.
내가 누나 쳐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 누나!
알았어, 취소해.
뭐야 그냥.
취소해, 취소해. 헷갈만한 집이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 추천받습니다.
감블러 저기 헷갈만한 거 진짜 개꿀잼인
조디야, 조디야.
도함으로 진짜 도함으로.
게 포토캐논 개 많아가지고 헷갈는 거 개꿀잼임 저기 진짜.
근데 누구든 해규의 집에 들어오는 거는 싫을 거야.
죽어 사이언스 바슬 새끼야!
<laughs> 아 씨발 여기 스커지만 몇 개를 뽑는 거야 도대체. 아 제정신이 아니에요 여기.
진우야 따라와! 가자!
간다. 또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
잘못했어요. 돌아가세요.
아니야, <laughs> 저 녀석 반성 안 하고 있어.
잘못했어요. 저 제 죄를 뉘우치고 있어요. 놀랍게도.
아니, 조디 이거 지치지도 않네. 계속 드랍을 해.
<laughs> 넌 뒤졌어. 네가 감히 김진우를 등에 업고 나를 공격해?
이거 보여?
이거를?
내 마음을 한번
진우야, 이거 보여.
<laughs> 야 씨, 뭐야.
꺾어봐.
아.
마음을 꺾어달라고?
오케이, 꺾였어. 동맹 가자.
오케이.
아, 저리
<laughs>
오케이.
가.
몇 단 동맹이야? <laughs>
그러면은 우리 다같이 일단 감블러부터 밀자.
들어와봐.
홀몸인 가블러부터.
감블러네 집이 개미쳤어.
자, 저도 비전 킬게요. 들어오세요.
야, 감블러 저거 봐. 존나 웃겨 맞지? 아니
저거 두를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나는 놀랍게도 스타리그를 많이 봤다고.
본다고 뚫리는 게 아닐걸요?
야 뿡아, 내가 EMP 맞춰줄게. 성현아 나만 믿어.
들어와.
간다. 이 새끼가 아까 우리 집 입구 막았어.
야, 나 뚫을 준비 됐다.
뭐야, 이제 없는데?
가디언은 공중을 못 때리잖아요. 해요.
조디악 혹시 핵 날려봐도 돼, 너네 집에?
우리 그 물어보고 난리네. 그래 착하다.
<laughs>
한 번만 쏴볼게.
딱 한 방이면 다 터질 텐데.
한 번?
내가 아래를 뚫을게 성현아. 넌 캐리어 깨.
강수 마음 약해서 미리 물어보는 거 봐.
제 강지 누나 그 왜 우리 집 앞에서 그거 막 그 아니지?
비밀로 좀 해줘.
<laughs>
핵 쏘기 전에 자꾸 죽어, 이 새끼.
그 누나 비전 켜놔서 그런 거 아니야 다른 사람한테?
아니야, 너한테밖에 안 켜놨는데?
아 그래?
간불러 버텨봐.
못 버티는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좀 위험해지기 시작하는데. 잠깐만. 이제 다 온다. 김진우 병력 다 왔다. 김진우 집 털면 개꿀.
우리는 신뢰의 관계로 맺어진 사이야.
아니 뭐 이거 1대5야? 아니 미친 게임이네.
<laughs>
<laughs>
야 누가 우리들 입구에다가 포토러쉬 하래? 잠깐만 조디악이 우리 동맹을 풀었.
아니 그렇지, 조디야 그렇게 게임하는 거야 게임은.
<laughs> 야, 김진우 집 비었다 털어!
간다!
여기 냉장고 청소
실프! 내가
어?
개꿀이다 여기. 야, 존마탱.
아까 조디악 살려줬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조디악님, 제가 아까 조디악님과 함께 나눴던 그 얘기 잊으셨나요 혹시?
예?
제가 조디악님 그 물러드렸는데 한번. 아니 민속놀이 재밌긴 한데 붕어야 나 뺐잖아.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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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따라라라라란.
아니 뺐잖아 붕어야. 에이
난 이미 이룰 거 다 이뤘어. 자, 조디악님.
김진우를
아,
진짜 다 이러는데 간불러? <laughs> 저 새끼 진짜 다 이러는데. 신뢰에 비전 키고 있었는데 실프 안 켜놨었네? 나도 꺼야겠다.
리버는
그거 눈 한번 깜빡여봐. 너 잘못 본 거 아니야?
아 그래? 아 그래?
켜져 있는데?
아 자꾸 신뢰의 비전이 아 이게 살짝 이상해.
<laughs> 진호가 약간 오늘 피곤한가 보네. 내가 오늘 그 약 하나 보내줄게.
아니지 이거 자꾸 뭐 어디선가 막 뒤통수 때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까 나 그 웬 불안당 녀석한테 한번 뒤통수 맞았거든.
아니야, 아니야. 어?
실프야, 니께 이상하게 날 때린다?
어. 어?
아?
내게? 아니야, 그거 지누 걸걸?
아닐걸?
와, 이 새끼들 쓰리컬러로 때리네. <laughs>
길 뚫었습니다. 길 열었습니다.
단념해라.
몇 명이 오늘 새끼들 아니야 이거 씨부네.
<laughs>
포컬러 러시 간다!
한 물러주세요. 개처럼 살게요.
아까 뭐 동맹 풀고 배신이란 배신 다 하던데 안 무르지? 절대 안 무르지?
내가 아까 한번 봐줬는데 감히 내 드론을 싹 다 날려.
<laughs> 마우스 클릭 실수로 그런 건데.
그렇구나.
예, 그럼요. 아, 이런 식으로 매도하시네.
우리도 살짝 실수 좀 하고 있어서 딱히 할 말이 없네.
아이고, 할 생각이 없네.
왜?
아까 우리 집 어디까지 깊숙하게 들어왔더라?
좀 봐주실 순 없나 봐 이제.
아, 우리 조디 그러면은 미네랄이 붙어있는 이 해처리 좀 부시고 갈게. 드론들이랑.
아, 얄짤 없으시네요들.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제가 지은 죄가 있어서 할 말은 없다만.
이거 하고.
시즈만 박아 놓을게요. 언제든지 그냥 풀 수 있어요, 동맹.
오케이, 오케이.
조심하세요, 조디양님.
그래서 동맹 내 걸어주는 것도 저렇게 다 때려놓고. 아, 저기 분이었구나. 아, 미안합니다. 다음부터는 안 이럴게요. 아이고, 초토화도 초토화도 이런 초토화는 없네.
홈틀? 자, 난 다 했다.
<laughs> 아, 진짜 나갔어.
아니, 아니, 뭐야!
튀었어.
나가 어떻게? 나가 어떻게?
오케이, 1대5 승리! 이게 안 끝날 것 같아요, 이거.
야, 이럴 거면 그냥 블러드를 하지 왜 귀찮게 빰을 하고 있었냐?
이거 미안한데 우리 1시간 동안 한 거 알아 거의? 우리 진짜 재밌게 논다.
우리 <laughs> 블러드 알고 그랬다.
블러드를 해, 차라리.
아, 졸라 웃기네, 씨.
그래, 유즈맵을 하자.
아.
꼬리에 꼬리를 무네.